안녕하세요, 기니입니다. 오늘은 한 달 영상의 마지막 다이아 정산 시간입니다. 거래소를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산 내역을 보시게 되면 정산 총액 2868 다이아지만 제가 영상을 올렸던 시점 기준으로 한 달을 채우고 싶어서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고요. 이전에 훨씬 더 많은 판매 기록이 있었습니다. 제가 영상을 올릴 때쯤 화령의 속성석 2개를 얻었고, 제가 영상을 올릴 때 기준으로만 따지면 여기 한 1000다이아는 훨씬 넘게 있어야 됩니다. 자, 정산 내역을 보면서 어디서 득템했는지, 어떻게 얻었는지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급 천 같은 경우에는 시련 던전을 돌면서 얻었던 천을 제작해가지고 팔게 되었고요. 할파스는 오만의 탑이라든지 기존 사냥터에서 얻은 걸 꾸준하게 모아서 지속적으로 판매하였습니다. 고투가는 5만 8층에서 얻은 걸 판매하였습니다. 갑옷마법 주문서, 무기마법 주문서도 계속 모아둔 걸 판매를 하게 되었고, 제 득템 시작 397다이아에 팔렸었습니다. 활용의 속성석이 진짜 저한테는 효자예요, 효자. 할파스의 집념도 500개씩 계속 모아서 판매를 하였고요. 상아탑을 돌릴 때 민첩의 티셔츠를 얻어서 판매를 하였습니다. 잊혀진 여행자의 갑옷, 이 썸을 돌다가 나와서 판매를 하였고, 이때부터 영상으로 보여드렸을 거예요. 파괴의 이도류, 이 5만 8층에서 먹어서 판매를 하였고, 속성석 하나 먹었고요. 이 축중 10원, 와 진짜 아직도 보면 눈물이 납니다. 대장장의 도끼, 이계의 균열을 돌다가 얻게 되었습니다. 집념 또 500개, 이것도 이계의 균열을 돌다가 얻었고요. 지난번 에스카로스 영상인가 돌다가 펫이 물어왔던 축복받은 갑옷마법 주문서, 아우 너무 맛있고, 활용의 속성석 274다이아 판매하였습니다. 시간 충정석도 판매하였고, 집념 500개, 미스릴 도끼까지 해가지고 총 2868 플러스 한 1000다이아 넘게 생각하시면 되는데, 왜 79다이아가 남았냐? 지난번 영상에서 연금 돌리느라 또 다이아를 썼고, 연금이 나온다 해서 파템을 정말 많이 샀었지만 아직 받지 않았습니다. 판매 등록에 보시게 되면 이 시간 충전석이 2개 남아있고요. 지식의 티셔츠 남아있고 암흑 기술서 다크미러 남아있습니다. 이렇게 따지게 되면 한 달 동안 거의 5000 다이아를 번 것 같은데요. 이 다이아 벌었던 장소들은 지속적으로 던전 후기를 남기면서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달의 마지막 농사꾼 기사의 정산 내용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